안녕하세요. 희범입니다. 아, 여러분, 저기 자기 삶은 우리가 어, 누가 대신해 줄 수도 없죠. 그죠? 우리 삶은 우리 스스로가 어, 작곡도 해야 되고 작사도 해야 되고 또 아름다운 운율을 맞춰서 여러분들이 그때 시기적절하게 그때그때 맞게끔 사실은 노래를 불러야 돼요. 우리 지금 가수들은 어, 누가 작사도 해줘도 되고 작곡도 해줘야 되고 자기가 노래만 부르잖아요. 그런데 우리 삶은 여러분들이 다 작사 작곡 다 하셔야 되고 노래도 여러분 스스로가 불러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어, 자기 삶을 주도적으로 살 수 있고 또 자기 삶을 자기가 살아가면서 계속 어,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계속 질문해 보면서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나오는 소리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어, 아름답게 노래를 부르는 거죠. 우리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 이것도 우주 전체를 보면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주의 리듬을 타고 우리는 같이 함께 지금 이게 가고 있거든요. 흐름에 따라 같이 가고 있거든요. 우리 이 소리도 파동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귀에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은. 그래서 우리는 이 우주 전체에 살아가면서 이 운율 따라, 아름다운 선율 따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자기 삶은 자기가 주도적으로 살 수 있고 또 자기가 자기 삶을 사실은 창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마치 이제 어, 업에 의해서 어, 어떤 습관에 의해서 계속 어, 어떤 내 맡기, 예, 내 맡기는 쪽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큰 틀에서의 우주 법칙은 우리가 거기에 순리대로 따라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선택하는 거는 우리가 주도적으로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삶은 사실은 어, 누구에게도 양보하거나 줄 수도 없어요. 우리가 물건인 것 같으면 누굴 하나 더 주고 또 누구를 배려해주고 양보해 줄 수 있지만 내 삶은 내가 어, 내가 주도적으로 살고 내가 그걸 양보할 수도 없고 누군가에 주고 싶어도 사실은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참나와 함께 이거를 같이 어, 함께 호흡하고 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순간순간 사실은 자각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지금 이 세계에 이 지구라는 별에 살고 있지만 분명히 우리는 우리의 본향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우리가 가야 되는 본 고향, 그 부분이 우리가 늘 이제 하는 참나, 순수의식, 또 본성, 성품, 각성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나만이 내 삶을 내가 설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삶에 내가 화음을 이렇게 뿜어내거나 또 향기를 내거나 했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혜택을 줄 수 있는가, 그 사람이 나로 인하여 혜택을 얼마나 누릴 수 있을까, 사실은 이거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오늘 하는 동작 하나하나가, 또 오늘 하는 생각 하나하나, 오늘 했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 우주 전체에 퍼졌을 때 그 화음이 정말로 선율이 아름다운 화음인가, 아니면은 누군가에게 어, 해가 되는 화음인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또 여러분이 뿜어내는 향기가 악취인가, 아, 아니면 아주 꽃처럼 음, 향기가 좋은 건가, 누군가가 와서 그 향기를 맡았을 때 또 다시 한번 더 맡고 싶은 향기를 내가 뿜어냈는가, 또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 순간순간 늘 사, 어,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렇게 호흡을 하고 살고 있죠. 예. 지금도 끊임없이 이래 말을 하면서도 우리는 호흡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호흡에 대한 우리가 감사함을 한 번도 이게 가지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지금 오늘 이 시점에도 내가 지금 이렇게 이걸 듣고 있으면서도 호흡에 대한 감사를 얼마나 했는가. 자, 호흡을 여러분들이 왜 이제 공부할 때 이 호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호흡하고 어, 참나로, 참나로 갈 수 있는 길이 가장 가깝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참나도 생명체고 호흡도 사실은 우리 생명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음, 전체적인 이제 삶을 봤을 때 한 호흡 한 호흡이 그게 계속 호흡을 하면서 우리 삶의 어떤 연장선상으로 가고 있죠. 예, 우리는 한 찰나도 호흡을 안 하고 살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죠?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호흡을 하고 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호흡을 하지 않으면 바로 죽음이겠죠. 그런데 내가 매일매일 그냥 쉬고 있는 호흡이니까 그냥 이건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죠. 그죠? 근데 내가 호흡을 하면서 아, 참 감사하다. 오늘도 숨을 쉴 수 있어서 이런 생각 잘 안 하시잖아요. 근데 뭐 황사다, 미세먼지다 이러면 바로 음, 호흡기 어, 막 생각하게 되고 마스크 착용하게 되고 이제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 이 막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드실 때 여러분들 마스크 이렇게 끼고 있, 있으면 굉장히 지금 불편하죠. 그죠? 하루 종일 일하시면서 다들 마스크 끼고 있으면 나중에 그 마스크에서 나오는 자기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플 지경이고 머리가 어질어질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하루 종일 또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귀도 아프고 나중에는 이제 퇴근할 때쯤 되면 자기 머리인지 남의 머리인지 이렇게 구분이 안 된대요. 그래서 이 호흡이 이만큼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이번에 또 아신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가 그냥 이렇게 평상시대로 이대로 살아가는 거에 우리가 참 감사함이 없었다는 생각 참 많이 하시죠. 모두들. 그죠? 근데 지금 이번에 이런 사태로 평상시에 우리가 호흡을 하고 살고 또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살고 또 밥 한 끼 같이 먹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얼마나 고마운지 여러분들 새삼 느끼겠죠. 그죠? 그래서 이 호흡은 여러분 현존에만 있죠. 현존에만. 예, 호흡은 과거도 없고 과거 호흡도 없고 미래 호흡도 없어요. 그냥 이 순간순간 지금 여기에 그냥 쉴 뿐이에요. 그죠? 호흡은. 근데 우리도 이 호흡처럼 사실은 이렇게 살고 있어야 되거든요. 예. 호흡은 지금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집중하면서 이렇게 계속 현존하고 있어야 되는 게, 호흡과 내가 한, 하나가 돼가지고 계속 이렇게 현존하고 있을 때, 어, 여러분들 호흡에 이렇게 약간 몰입해서 집중하면은 과거 생각이고 미래 생각이 사실은 다 떨어지거든요. 그냥 호흡만 있을 뿐이에요. 지금 여기 이렇게 있어도 여러분들이 지금에만 있고 싶을 때는 호흡에 딱 집중하면 지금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이 쉴 수 있고, 예, 과거에 끄달리거나 미래에 끄달리거나 그래서 괴롭거나 이런 부분을 호흡에 딱 집중해 보면은 지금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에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이 현존하고 있는 거라서 참나와 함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영원히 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를 둘러싸고 있고 나를 맴돌고 있고 또 나를 고동치게 하는 것도 사실은 호흡이거든요. 우리가 호흡이 어 말하자면 그 달리기를 할 때, 예, 호흡이 이렇게 막 역동 치듯이 우리한테 호흡이 이렇게 가빠지잖아요. 그죠? 그럴 때의 호흡을 또 자기가 이렇게 보고, 또 산보했을 때에 또 호흡이 어떤가를 보고, 또 가만히 있을 때의 호흡이 어떤가를 보면은 여러분 호흡이 우리의 진동수를 이렇게 올려주거든요. 우리가 이게 가라앉거나 우울하거나 하면은 이게 산책을 하라는 이유도 그 진동수를 호흡이 이렇게 하면서 올려주거든요. 우리 신체에 있는 리듬에 따라가 호흡이 그 진동수를 이렇게 올려주기 때문에 어, 운동을 해라, 산책을 해라, 또 기쁜 생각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웃으라고 얘기하면은 그 진동수가 올라가거든요. 그 우리한테 있는 이런 에너지체 이런 것들과 또 호흡과 긴밀하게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호흡하고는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지금 이제 불안하거나 우울할 때도 여러분들이 바로 호흡에 딱 이렇게 집중해 보면은 불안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두려움도 사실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거든요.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 해보고 이게 터득해 보면 굉장히 여러분 호흡 하나 한 일 분 일 초라도 여러분들이 호흡에 탁 집중해 보면 내가 금방 고요해질 수 있고 금방 그 자리에서 내가 텅 빌 수 있고 굉장히 어떤 자기가 자기가 아닌 그 경어, 경이로운 그 상태를 여러분들이 이제, 어, 호흡이 가져다 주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어요. 예. 호흡을 여러분들이 가장 내가 잘할 수 있는 상태가 어떤가, 또 인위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해보면은 그 호흡 안에는 세상의 사랑이 다 들어있고 세상의 자비가 다 들어있고 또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거를 이 호흡이 사실은 다 표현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이 유일하다는 거를 또 여러분한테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것도 이게 사실 호흡이거든요. 여러분 지금 당장 한숨이라도 못 쉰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죠? 우리가 왜 심장이 멎을 것 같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호흡이 이렇게 턱 이렇게 멎는 걸 턱턱 느끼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이 얼마나 이렇게 이게 답답함을 느껴요. 그죠? 순간적으로. 그죠? 예, 그랬을 때 우리가 이게 늘 쉬고 있는 호흡을 어떤 이 수행을 하다 보면 도구도 필요 없어요. 그럼 뭔가를 어, 저기 장소를 찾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여러분이 삼백육십오 일 또 이십사 시간 내내 이 호흡에 집중하면은 내가 그 수행 자체를 굉장히 충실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이 호흡과 홀로 혼자 이렇게 딱 있어 보고 지금 이 순간을 내가 기꺼이 받아들이고 순간순간에 충실해 보면은 여러분 굉장히 여러분들이 편안하고 행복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직장에서도 단 뭐 십 초라도 어, 아니면 잠깐 진짜 한숨이면은 네, 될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게 훈련이 잘 되면 바로바로 이렇게 호흡하는 거에서 내가 이게 탁탁 이렇게 잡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훈련하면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생활하실 때 내가 이게 화가 나려고 한다 할 때도 바로 호흡에 집중하시고, 어, 내가 좀 언짢, 언짢으려고 한다 이러면 딱 호흡에 집중하시고, 또 누군가 모르게 내가 보기 싫은 사람이 저쪽에 온다 이랬을 때 벌써 거부 반응이 막 일어나잖아요. <laughs> 그럴 때도 바로 여러분들이 <laughs> 호흡에 이렇게 탁 집중하고 호흡을 집중하면서 그 사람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그렇게 <laughs> 보기 싫지 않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이제 그런 사람들하고 그래도 관계를 원만하게 할 수 있는, 사실은 내가 내만의 삶을 터득해야 되거든요. 이런 방법을 내가 온전히 정말 내 삶을 작곡하고 내 삶을 재밌게 살고 싶으면 이 방법을 사실은 터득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순간순간 행복할 수 있고 하루 하루하루 행복할 수 있고 또 일 년 삼백육십 일 행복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랬을 때 자기가 이 호흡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게 더 깊어지면 자기의 그 참나, 얼굴 없는 나를 이게 대면할 때가 있어요. 어, 우리는 참나를 여러 가지 얘기로 하잖아요. 그죠? 그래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늘 어떤 데는 넓은 나, 예, 이게 몸에 국한되어 있지 않은 넓은 나, 아니면은 예, 또 이제 얼굴 없는 자기와 어, 만나보라, 이런 얘기 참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여러분 참나는 형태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형태의 뭔가를 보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현존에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느껴야 돼요. 예, 느꼈을 때만이 여러분들이 이 몸에, 어, 육체에 국한되지 않는 자기 넓은 자기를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성실하게 산다는 것은 우리가, 어, 마치 그냥 부지런하고 내가 그냥 때때로 잘 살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성실하다는 거는 그 속뜻에 들어가가 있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이 그 참나와 나 얼굴 없는 자기와 지금의 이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이 자기와 사실은 잘 믹스해서 잘 쓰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그 내 얼굴 없는 나 참나와 내가 어, 거기에서 잘 이렇게 혼합해서 말하자면 밀가루 반죽하듯이 여러분들이 반죽을 잘해서 빵도 만들고 수제비도 만들고 국수도 만들고, 그죠? 과자도 만들고 이렇듯이 여러분 에고와 참나가 정말 음, 환희롭게 어, 아주 만나서 거기에서 말하자면 운율을 좋게 만들어내면 거기에서 아름다운 맞아 작곡도 나오고 작사도 나오고 어, 여러분 인생에 완전 달라지는 부분이 나오겠죠. 그리고 특히나 참나를 알게 되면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고 여러분이 창조하는 사람, 삶대로 사실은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에고로는 사실 절대로 안 돼요. 여러분들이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에고는 영원히 내가 갈 수 있는 그 힘이 없거든요. 근데 참나 안에서는 내가 뭐라도 할 수 있는 부분을 하려고 할 때 그 참나가 여러분한테 에너지를 다 모아가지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갖다 주거든요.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힘이 있는데도 그 힘을 가지고 와서 못 쓰기 때문에 너무 이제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참나를 갖고 있는데 그게 이제 내가 그걸 갖고 있는지조차도 몰라서 그 도구를 쓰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휴대폰에 비유한다면은 내가 휴대폰을 갖고 있는데 그 어떤 사람은 휴대폰으로 잘 쓰고 있는데 어떤 사람 자기가 휴대폰 갖고 있는지도 몰라요. 자기 몸에 어디에 그게 휴대폰이 있는지조차도 몰라서 못 꺼내 쓰는 거랑 똑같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 인생을 진짜 아름답게 작곡하고 싶고 아름답게 어, 누군가의 환희롭게 노래를 하고 싶으면은 여러분 참나를 아셔서 또 그 참나를 알기 위해서 호흡 하나하나에 여러분들이 집중해 보시고 또 이제 순간순간 내가 힘들 때 어, 호흡을 잡아서 여러분이 그 시간만큼이라도 안정을 취하시고 또 일하시고 어, 순간순간 또 위험에 대처했을 때도 그렇게 여러분을 딱 이렇게 잡으시면 이제 또 금방금방 여러분 훈련이 잘 되는 사람은 음, 금방 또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또 삶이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주무시기 전에 내가 한 호흡을 왜 조금 집중해서 자기를 편안한 상태로 가져가셔서 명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